여기까지 오, 오실 사범 생활을 거쳤잖아요.
네.
어떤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어요?
어, 처음에는 저 지금 특공무술 체육관을 하고 있는데요.
음.
태권도 사범을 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어, 여기 일산에 있는 김재훈 태권도장에서도 김재훈 태권도장이요.
어, 어디 태권도? 유명하신 분이죠.
예, 십, 십 년도 넘었죠. 예, 김재훈 태권도장에서도 했었고, 네네.
네. 사범 생활했어요? 월급 받으면서?
네.
거기서 좋은 걸 많이 배웠어요?
배웠죠.
어떤 걸 배웁니까, 거기서?
거기서 가장 많이 좋게 배운 거는 성인들에 대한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배웠어요.
음. 어, 역시 프로그램이 중요하네요.
네네.
네.
그리고 시흥에서 문대성 태권스쿨이라고,
그러면 문대성 선수가 직접 가르쳐요?
아니요. 어, 얼굴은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아, 거기 프랜차이즈 같은 거네.
<laughs> 아, 매형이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런데,
어, 거기서도 하고, 이제 다른 곳에서도 한번 했다가, 이제 기회가 생겨서 어느 분이 허물어져 가는 건물에 이제 보상을 받아야 되니까, 이제 체육관을 거기서 한번 해봐라.
음, 네. 음, 음, 네.
저한테.
본인한테, 오,
네. 그 대신 월세는 안 내도 된다. 이제 나는 보상을 받을 거니까 내가 월세를 지원을 해주겠다.
오, 네.
하지만 전기세를, 전기세랑 관리비를 내라.
아,
딱 그러더라고요.
무료로 한 거네.
네네, 무료로 했는데, 한 일 년 동안을 했는데, 거기 지하에 좀 안 좋은 곳이 있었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미용실, 아니, 미용실, 이발소 같은 데인데, 예.
아, 제가 그 심정을 압니다.
<laughs> 예.
아, 저도 그게 들어왔는데요. 정말 곤란합니다.
그렇죠.
저도 낫겠네. 망했, 망했네.
한 일 년 했는데, 어, 그 관원수보다 바퀴벌레 수가 좀 더 많더라고요.
예. 그러면 뭐 끝난 거네.
<laughs> 그렇죠.
예.
어, 그러고 나서 일 년 후에 이제 제가 안 된다고 하니까 그때 때마침 이제 이사를 갈 시기였어요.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전셋집 사천만 원짜리 전세를 살고 있었는데 십 년 됐어요, 지금.
네. 아, 그때가 몇 년도예요? 그러면?
그때가 이천십 년이요.
십 년. 지금도 사천만 원짜리 전세 사는 거 아니죠?
아유, 지금은 저 아파트 사가지고.
<laughs> 아, 아, 물론이죠.
<laughs> 예.
제가 농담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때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을, 집사람이 전세자금 대출을 받자.
네. 네.
그러면 이천만, 이천팔백만 원이 나온다.
음. 그렇지.
어차피 이사를 가야 되니까 사천만 원은 사천만 원짜리 집으로 이사 가고, 예, 대출을 받자 해가지고 이천팔백만 원 대출을 받아서 이천만 원으로 체육관을 이제 얻고 이제 팔백만 원으로 인테리어를 했어요.
음. 그렇지. 음. 음. 야, 전형적인 그 성공하는 사람의 자세네.
<laughs> 그렇죠. 예.
그, 그게 지금 어디예요?
지금 하고 있는 체육, 김포 풍무동 체육관이에요.
지금 그게,
예, 근데 그때는 밤이었고, 이제 확장을 한 거죠.
예,
좀 잘 되고 나서 지금.
제가 확장하기 전에 갔잖아.
네네, 거기서,
사람이 디글디글했어.
어, 그때 공권유술 거의 시합도 했었어요.
거기서 시합도 했지.
예, 예. 그 더운데 에어컨도 제대로 안 되는데.
이야,
<laughs>
그때 시합, 공권유술 시합, 우리가 미니 시합 자주 하잖아요.
예.
재밌게 잘했어요.
그쵸.
그리고 우리 여기 참고로 전준호 관장님은 공권유술 그 사범님이시고 <laughs> 그 공권유술 완전한 고단자 그 그런 분이라는 걸 알리고요. 안 해본 무술이 없어요. 어쨌든 그래서
어, 이제 돈이 딱 이제 없다 보니 처음에 저희 이제 체육관에서 기본적으로 있어야 매트도 없었고 사각백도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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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음.
그리고 스피커도 없어가지고 저희 이제 형님, 집사람 오빠가 이제 게임을 잘 하시거든요.
무슨 뭐, 뭐, 컴퓨터 게임? 네.
예, 뭐 스타크래프트도 잘하고 막 해서 게임 대회에 나가셔서 스피커를 상품으로 타서 저를 준 거예요.
음, 음. 온 우주가 이 정관장을 도와주는 거야.
<laughs> 예.
이야, 네.
그래서 이제 오천 원짜리 엠피쓰리 하나 사가지고 아이들한테 그걸로 명상음악 틀어주고 이제 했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한 명 들어오면 그걸로 뜀틀 하나 사고, 한 명 들어오면 매트 하나 사고 그러면서 이제
음. 그러면 체육관 두 번 딱 옮긴 거네. 한 번 옮긴 거네.
그쵸.
거기서 지금까지 하는 거고.
네네.
그거 대박이 난 거야.
네.
내가 그때 가본 지가 한 십 년 됐을 거예요.
그쵸. 확장하고 나서는 안 오셨죠.
안 가봤어요. 확장 옆에 피씨방인가요?
예.
무슨 방을 털었죠? 확장 공사한 그 옆에
아, 거기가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빈 상.
예, 예, 빈 곳이었는데.
참 놀라운 일입니다. <laughs> 놀라운 일이야. 내가 그 얼마나 고생했는지를 알잖아요.
그쵸.
근데 그때도 패밀리짐을 하면서 학생들에 대한 어떤 투철한 그 서비스 정신도 있고, 이 사람은 그때 당시 젊은, 젊은 시절이잖아. 우리 전준호 관장님이.
네.
나도 물론 젊었지만, 그, 이런 사람이 체육관을 해서 실패하면 세상이 잘못된 거다 하는 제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그 본인이 생각하기에 지금까지 이렇게 자수성가를 통해서 체육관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그 다음에 삼백 개의 그 패밀리짐 회원의 관장님들도 같이 그 쉽게 말하면 성공하자는 그 슬로건을 걸고 이끌어 나가시고 계신데, 지금 일을 만족하세요?
네. 만족하죠.
그 성공하는 관장님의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어, 첫 번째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시대의 흐름을 잘 아는 관장님들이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말하자면 공권유술 관장님 같은.
그렇죠.
그 다음에 전준호 관장님이.
<laughs>
그런데 특공무술 같은 경우는 시대 흐름이 좀 떨어지는데 너무 운영을 잘하는 거야. 여태까지 내가 특공무술 관장, 체육관 중에 이렇게 번성하는 체육관을 본 적이 없어.
음, 네. 네.
그럼 왜 그런 거야? 시대 흐름이 역행하는잖아.
어, 그 상품이 시대의 흐름이 아니라 그 상품을 포장하는 것이 시대의 흐름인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아. 이름이 가온도장이라고 진 이유가 저는 목표가 있었어요.
네. 어.
어, 가온도장, 나온도장, 다온도장, 라온도장 이렇게 해서 예, 온라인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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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으로 가네? 오.
지금 시대의 흐름은 온라인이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아, 나랑 같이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온라인처럼 시대의 흐름을 타게 해주겠다 해가지고 가온도장으로 우선 이름을 짓게 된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같이 잘 되자는 뜻이네.
그쵸?
그래서 그러면 성공하는 관장의 특징이 시대의 흐름을 타.
네.
어떻게 타야 돼? 그러니까.
그 제가 볼 때는 홍보죠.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홍보.
온라인의 홍보를 모르고 나서는 지금 성공을 할 수 있다고는 말을 하지를 못해요.
예. 그러니까 관장, 성공하는 관장님의 첫 번째 그 성공 요인은 마케팅이네.
그쵸?
그런데 프로그램이 엉터리고 관장님 마인드가 안 좋아.
네.
그래도 이 마케팅 때문에 성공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는 힘들겠죠. <laughs> 아무래도.
네. 그러면은 마케팅이 첫 번째고, 마케팅은 어떻게 해?
예. 네.
그러면? 관장님들이 제일 궁금하시는 게 저 관장은 잘 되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 어떤 심리가 있냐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저 관장은 아이들한테 무슨 사기를 치거나 <laughs> 잘못된 방법으로 가르치고 무술을 안 가르치고 다른 걸 해서 불, 이상한 방법으로 관원들을 끌고 그걸로 인해서 영리를 취할 것이라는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야.
네. 네. 음.
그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 그래서 어떻게 마케팅을 합니까?
음, 우선은 마케팅보다는 홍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과장님들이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생각이 있어요.
음, 네, 음, 네.
홍보를 보약이라고 생각하는 관장님들이 좀 있어요.
보약?
예. 그러니까 아, 내가 홍보를 하면 잘 될 것이다. 어, 바로 잘 될 것이다.
어,
예, 보약 먹으면 이제 힘이 불끈불끈 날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근데 홍보는 비타민이거든요.
음, 꾸준히 많이 먹어야 되네, 계속.
그렇죠. 꾸준히 하는 게 답인데 관장님들은 어, 애가 떨어졌네?
음, 아, 음, 그렇지.
전단지 뿌리자. 뭐 현수막 걸자. 뭐 하자.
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서 어떻게 마케팅을 해요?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좋은데 꾸준히 하는 것 중에 한, 첫 번째가 네이버를 잘 공략을 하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블로그?
아, 블로그만이 아니죠.
음.
네이버에서 가장 첫 번째로 좋은 게 플레이스예요.
맞아. 지도.
어, 지도가 나오는 건 일부분이고요.
음.
플레이스를 들어왔다는 그 자체는 관심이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 네이버를 공략하는데 첫 번째가 <laughs> 플레이스입니다. 플레이스. 예, 그 다음에, 예, 네이버 플레이스.
그렇죠. 네이버 플레이스죠. 그리고 플레이스랑 연관된 네이버 소상공인 광고를 꼭 하셔야 돼요.
음. 나 이거 몰라. 이거 소상공인 광고가 뭐야?
소상공인 광고는 그 지역에서 나가는 광고인데, 어, 회장님도 네이버에서 뉴스를 보시죠.
음. 예. 그래서 봐죠, 보죠.
요즘에 더 많이 볼 거예요. 코로나 시대 그 하면서 사람들이 코로나, 어, 뉴스, 그 뉴스 하단에 광고가 나가고 있어요.
많이 보죠. 음. 음. 그렇습니까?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아, 이게 광고구나 하는데 뉴스를 보다 보면 그 지역에 이제 저희 신청을 하면 광고가 나가요.
모르지. 어. 어. 음. 근데 그걸 사람들이 유심히 봅니까?
클릭률이 엄청납니다.
그래? 나도 이거 해야겠네.
한 달에, 예, 한 달에 팔만 명이 클릭을 해요.
예. 진짜로?
예, 팔만 명이 클릭을 해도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예.
요거 있잖아요. 구체적으로 그러면 이거 정말 진짜 주옥 같은, <laughs> 주옥 같은 이건 얘기네.
그렇죠.
나도 이거 몰랐던 얘기거든요.
예, 팔만 명이면 어, 회장님이 팔만 장을 전단지를 뿌린 거랑 같은 효과예요.
예. 예. 아니, 그리고 그거 클릭을 한, 전단지는 보지도 않잖아.
그렇죠.
그럼 클릭한 게 팔만 명이라는 거 아니야.
네.
전단장은 상상을 초월하죠.
그렇죠.
그 어떻게, 소상, 소상공인에 들어가서.
어, 네이버 광고라고 치시면 되세요.
자, 우리 여기 자막 나갈 건데, <laughs> 첫 번째 네이버 광고 하고 치면 뭐가 나와요?
네. 네이버 광고에서는 크게 저희가 활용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음, 파워링크 있지.
파워링크와 예, 소상공인 광고요.
나 그거 못 봤는데.
어, 지금 한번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소, 소상, 예.
저희 체육관 거는 저희 체육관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하지만 뉴스를 보신다면
네. 음. 여러분 잠깐만요. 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사람들이 소상공인 광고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뉴스를 보면
음.
뉴스 하단 부분에
음.
이게 소상공인 광고예요.
진짜로?
예.
돈 내고 하는 거잖아.
이게 한번 요 사람만 돈이 나가고요.
음.
이 사람들은 돈이 안 나가는 거예요.
요거 있잖아요. 내가 여기 이제 그, 이 동영상에 중간에 이거 삽입을 할 거야, 계속. <laughs> 그래서.
이거는 뭐 안 나갈 건데 캡처를 해서 캡처를 한번 해세요.
아, 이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릴게요.
보-, 보내주세요.
예, 예, 예.
캡처해서 우리 말 중간에
이거 저희, 저희 걸로 해가지고 음. 보내드리는데, 클릭을 하면,
음.
이제, 여기 이게 place예요.
오, 이렇게 넘어가네. 야.
어, 이제 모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특공무술 주짓수 가온도장이라고 한번 검색을 하시면, 어, 저희 가온도장의 place가 나올 텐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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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place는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 우리 플레이스.
그렇죠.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뭘까요?
어, 그, 우선은 관장님들이 홍보를 안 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어, 회장님은 홍보를 잘 하시나요?
네. 저는 나름대로 홍보를 멋지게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안 하는 사람들은 왜 안 할까요?
게을러.
어, 그렇죠.
첫 번째가 게을르고, 두 번째가 너무 게을러.
<laughs>
세 번째는 아주 게을러. 그래서 이 사실 관장님은 바빠야 되거든요.
음,
이렇게 이제 한가하면 안 돼. 하다못해 앉아서 출석부 정리도 하고 카카오라든지 이런 그 에스엔에스로 애들 사-, 사진에도 찍어서 보내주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냥 거미가 거미줄을 치고서 먹이가 붙을 때까지 기다려.
네.
안 되죠.
네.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아, 중요한, 예, 예. 관장이 개떡 같으면 프로그램이고 뭐고 그냥 다니기 싫지.
그죠. 어, 그래서 오히려 그 엘리트 코스를 밟은 지도자들이 회원수가 더 없더라고요.
어. 예. 꼭 그런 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많아요.
예.
예를 들어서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라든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또는 유도 뭐 이렇게 선수 출신이라든가.
네네. 네네.
그런데 그분들 인성 괜찮은데 왜
그분들 제가 볼 때는 너무 잘하기 때문에 못하는 사람의 마인드를 모르는 것 같아요.